청주와 증평에서 발생한 구제역이 잠잠한 가운데 충북도 구제역 방역대책본부가 발생시군 삼 킬로미터 방역대 밖의 소에 대해 이동 제한을 일주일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방역대 해제를 위한 검사 계획을 수립 중이며 방역태세는 유지하되 축산농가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검사 업무도 조속히 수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소사육 밀집단지에 대해서는 자체 계획을 수립해 연례적으로 일제 백신 항체 검사를 수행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구제역 방역대 이동 제한이 해제되면 방역 취약점을 분석하고 제도 개선 사항을 발굴해 농림축산식품부에 건의한다는 계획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팔라우 대통령과 만나 충북도와 팔라우 양지역의 교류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김 지사는 바다 없는 충북도와 산이 없는 팔라우가 서로 갖지 못한 것을 공유하면 좋은 관계가 될 것이라며 양 지역이 갖고 있는 자연경관을 바탕으로 관광 분야 등에서의 교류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또한 충북도에서 중점적으로 육성하고 있는 신재생에너지나 이차전지 분야에서도 상호 협력이 가능함을 역설했습니다. 이에 팔라우 대통령은 김 지사의 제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양 지역 간 교류 협력 확대를 추진해 나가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충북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겹쌍둥이 가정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겹쌍둥이 출산 후 산모의 하반신이 마비돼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안타까운 사연이 언론을 통해 소개된 후 특별모금 캠페인이 마련됐습니다. 이에 따라 총 사천육백칠십만 원의 후원금이 모아졌으며 산모의 건강회복을 위한 의료비, 겹쌍둥이를 위한 육아용품, 양육비 등이 전액 지원됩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도내 각계각층에서 겹쌍둥이 가정에 도움을 주신 데 감사드린다며 도에서도 앞으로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충북을 만드는 데 더욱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민 모두가 안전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충북도가 수상안전관리 대책기간을 설정하고 안전관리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책은 수상안전관리 협업체계 구축과 물놀이 현장 안전관리 모니터링 강화 등이 중점적으로 추진됩니다. 특히 올해는 안전관리 범위를 확대하고 집중 순찰을 강화해 안전사각지대를 최소화한다는 구상입니다. 또한 안전대책 기간 중 도및 시군의 비상근무반을 편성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물놀이 지역의 안전관리 요원과 시민 수상구조대를 배치해 인명구조는 물론 적극적인 예방활동을 전개해 나갈 방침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음성군이 하계 대학생 근로활동 참여자를 유월 구일까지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은 학생 본인이나 부모의 주소가 음성군인 대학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음성군청 자치행정과 또는 읍면행정복지센터 총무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증평 들노래축제가 유월 십일과 십일일 이틀간 증평 민속체험박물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축제에서는 줄타기 공연과 농요 관현악 등 문화공연이 펼쳐지고 삼굿음식 나누기 등의 행사도 진행됩니다. 이 밖에도 두레 민복체험과 전통음식 체험 등 온 가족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 행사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충주 탄금공원에 충주 지역 농산물을 판매하는 공영 로컬푸드 매장이 문을 엽니다. 충주시는 유월부터 지역에서 생산된 사과 등 농산물과 가공품을 판매할 계획입니다. 또한 충주시는 이용객들의 편의를 위해 매장 주변에 편의점과 카페 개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신규 농업인 영농정착 기술교육 이 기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교육인원 마흔 명 중 사전 선정된 열 명을 제외한 서른 명을 선착순으로 선발합니다. 신청은 유월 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시농업기술센터 도시농업관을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할 수 있습니다. 충북도가 숙박세일 페스타 지역편에 참여함에 따라 칠월 십사일까지 칠만 원을 초과하는 숙박 상품을 이용할 경우 오만 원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유월 일일까지 오만 원 할인 쿠폰을 선착순으로 발급받아 예약하면 됩니다. 오는 유월 이일부터 삼십일까지는 한국관광공사가 별도로 지급하는 전국 숙박 삼만 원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청주 공예 비엔날레가 입장권 사전 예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예매는 개막 전날인 팔월 삼십일일까지 온라인을 통해서만 진행하며 현장 판매가보다 이천 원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공예축제인 청주 공예 비엔날레는 구월 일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사십오 일 동안 청주 문화제조창 일원에서 진행됩니다.